네, 이번 작품은 오노레 드 발자크의 십삼 인당 이야기, 발자크의 십삼 인당 이야기입니다. 이 책은 문학동네에서 나온 건데요. 어, 페라귀스, 랑제공작부인, 황금눈의 여인 이 세 편이 들어있습니다. 이 책은 읽다 보면은 어, 수사력이 많이 느껴져요. 우리가 보통 수사력 하면은 어, 셰익스피어, 셰익스피어가 단연 으뜸이고, 그리고 그 오스카 와일드, 레토릭이 많은 오스카 와일드의 그 도리안 그레이, 이런 작품들이 저는 생각났는데요. 오스카, 아, 그러니까 이 발자크도 이 책을 읽다 보면 그 수사력이 많이 느껴졌어요. 그리고 어떤, 그리고 호흡도 아주 길더라고요, 이 책에. 그래서 첫 번째 그 첫 부분에 들어갈 때가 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특히 그 랑제공작 부인은 아주 종교적인 정치적인 그런 배경을 쭉 얘기하고 하니까 초반부 들어갈 때가 아, 좀 지루하다 이런 면도 좀 있었는데 그 스토리에 일단 들어가게 되면은 완전 몰입해서 정말 재미있게 읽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작가가 일단 재미있는 것 같아요. 페라귀스도, 페라귀스도 그렇고 랑제공작 부인도 그렇고 황금눈의 여인. 황금눈의 여인은 되게 파격적인 이야기예요. 이때가 십구 세기 초 파리거든요. 이 세 이야기의 배경이. 근데 그 십구 세기 초 파리 이때 이 작품이 사실주의의 대표적인 작품이잖아요. 그래서 보면은 그 시대 그, 그 파리를 생생하게 느껴볼 수가 있어요. 우리가 여기에서 다루는 게 사실상 그 어떤 어디까지가 열정이고 사랑이고 그리고 쾌락이고 그리고 그 자식, 자기 자신들의 그, 그 현재 지위나 그 위치를 그 놓치기 싫어하는, 그러니까 일종의 그들만의 리그 뭐 이런 게 보여요. 우리, 우리, 우리나라의 경우도 예를 들어서 자, 그 조선시대 양반, 최고의 조선시대 양반은 뭐 조선시대 말기에 몰락했, 많은 양반이 몰락했다고 하지만 이 사람들은 나중에 대토지를 소유하게 되고 그리고 일제시대를 거쳐서도 또 해방을 맞았어도 이 사람들의 그 지위나 이 사람들의 그 한마디로 이 사람들의 돈은 그대로 그대로 굴러가잖아요. 몇, 아무리 어떤 시련이 와도 그렇게 쭉 이것처럼 여기에 있는 파리의 이 최상류층의 귀족들도 아무리 프랑스 대혁명을 겪었고 무슨 나폴레옹이 몰락하고 왕정이 하, 왕정이 들어오고 이랬어도 이 사람들의 그 이 사람들의 이 사람들도 꿋꿋이 살아남아요. 그러니까 끝, 꿋꿋이 살아남은 정도가 아니라 무슨 어, 어떤 시련이 어떤 뭐 사건이 겹쳐도 이 사람들은 뭐 굳건히 살아남죠. 그 그러니까 일종의 오늘날로 치자면 이들의 돈, 이들의 막강한 돈은 꿈쩍도 안 해요. 그래서 이 이야기를 읽다 보면은 여기에 순수한 사랑이 어디까지고 어디까지가 열정이고 그리고 어디까지가 이 사람들의 그 아집인가 그런 것도 생각하게 돼요. 그러면 이 사람들의 그 지위나 이 사람들의 그 욕망도 사실상 지금의, 지금으로 보자면 아주 간단하게 돈에서 출발하는 거잖아요. 그, 그 돈이 없으면 일단 몰락하는 거예요. 그럼 이 십삼 인당도 뭐냐면요. 그 당시에 그 약간 비밀 결사 이런 조직들이 되게 많았대요. 그래서 우리가 그 비밀 결사 그러면 요 그 뒷부 맨 뒤에 부분에 이 번역가의 해설 그 부분에서 보면요. 그 당시 그 비밀 결사대가 그 남무에서 아주 많아서 이 십삼 인당은 귀족들로 구성되어 있는 비밀 결사대였대요. 그래서 첫 번째 이야기의 이 페라기스도 사실상 도형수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 랑제 공작 부인은 그, 그 전 귀족 사회를 대표하는 그 여성. 결혼을 했지만 그 지방끼리의 일종의 정략 결혼이죠. 원치 않는 결혼이었죠, 사실상. 그러니까 거기에는 사랑이 없어요. 오로지 광, 그 정략적인 자기네 지위와 그 재산을 유지하고자 하는. 그래서 어쨌거나 둘이 결혼만 했지 생활은 완전히 따로따로죠. 그리고 그 마지막에 어, 황금눈의 여인은 이거는 지금 봐도 주제가 엽기적이에요. 그, 그, 그 이야기가 제일 짧긴 한데 그 당시 그 발자크가 있었던 그 당시에가 뭐 어떤 동성애 그리고 혹은 양성체 이런 이야기가 상당히 인기 있는 주제였대요. 그리고 발자크는 생활형 작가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은 하루 종일 글을 썼기 때문에 이 독자들이 원하는 재미에서 벗어나지 않아요. 그러니까 고도의 문학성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, 재미를, 재미를, 재미가 있어요. 독자가 어쨌거나 사보고 출판사가 책을 내주니까 그 당시에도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보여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막장 드라마적인 요소 그런 것도 보이고요. 그리고 그 밑에 깔려있는 이 십구 세기 초반 이 그 최고 상류층들이 자기네, 자기네 지위를 그 계속해서 끌고 가려고 하는, 요즘도 보면은 누구도 자기네, 자기의 기득권을 내놓으려고 하지 않는 게 보이잖아요. 그런 암투가 있어요. 그런 암투가 보여요. 그래서 첫 번째 이야기의 시작은 뭐냐면은, 첫 번째 그 페라기스라는, 그러니까 페라기스라는 작품, 이 세 작품 중에서 페라기스라는 작품이, 어, 이 발자크의 세계를 많이 보여줘요. 사실상 이게 사실주의 작품의 대표작이잖아요. 우리가 보는 그 에밀 졸라의 나나나 목로주점, 이거는 자연주의 작품이에요. 이거는 보면은 약간 그, 그 시대를 고발하는 그런 게 느껴지잖아요. 그 우리나라 그 감자나 이런 작품들. 근데 이거는 저기 사실주의 작품이에요. 그럼 페라기스는, 페라기스의 시작은 뭐냐면은 그 저기 주인공은 주일 부인이거든요. 그래서 주일 부인의 사랑, 순수한 그 사랑 이야기 속에서 그 물랭쿠르라는 사람이 이 넘볼 수 없는 이 최고위층의 이 주일 부인. 근데 이 주일 부인이 어느 날 그 최고의 그 상류층의 그거는 전혀 다른 어떤 하층민의 거리, 그러니까 그 전 완전히 반대인 거리에서 이 여자를 보게 돼요. 그럼 자기가 어, 이 물랭크루도 귀족이긴 하지만 이 사람은 그 자기가 사모하는 이 줄 부인이 티끌 한 점 어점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이런 거리에서 이 여자를 만나니까, 만난 거 아니죠. 자기가 그냥 보게 되니까, 아, 여기에 뭔가 그 여기도 뭐 더티한 점이 있지 않을까. 그래서 그런 호기심을 가지고 이 질부인을, 이 질부인을 그러니까 파헤친다고 할까? 그거를 쫓아나가는 거야. 이 사람의 일단은 호기심에서 출발했지만 그 호기심의 대가는 상당히 커요. 아, 큰 정도가 아니죠. 잔인하죠. 그걸 따라가면서 보면 되는데요.
그런데 그 순수한 그 사랑이 어디까지가 순수한 사랑이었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어디까지가 열정이고, 그리고 그 어디까지가 위선인가, 그러한 것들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그 쥘, 쥘 부인의 그 남편인 쥘 데마레, 이 사람은 그 당시 그 증권 거래소에서 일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, 이 사람도 그러니까 자기 그 부인의 순수한 사랑, 자기 부인은 그 어떤 도덕적인 결함도 없을 것이다. 자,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이야기가 시작될 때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면은, 그 저, 제가 볼 때 이 작가는 그게, 그게, 그게 다일까? 이런 이야기. 그, 그게 다 사랑일까? 그런데 사실상 이게 그들만의 리그잖아. 이러면서 거기에 그래, 돈 없, 돈만 있으면 뭐든지 다 되는구나. 이런 게 약간 그 사랑을, 그 사랑을 뭐, 뭐라고 하나 약간 숭고하게 보면서도 그런 것도 던져줘요. 사실상 우리가 사랑하면은 보통 그 아리스톨레, 아리스토텔레스가 나눴던 그 세 가지 사랑 이야기, 대가를 바라지 않는 아가페, 그리고 그 정욕적인 그 에로스, 그리고 필리아, 이 이렇게 세 가지의 사랑의 종류를 크게 나눴잖아요. 근데 사랑에는 이 세 가지만 있는 게 절대 아니잖아. 이렇게 세 가지로 하여튼 나눌 수 없는 수만 가지, 수십억 가지의 사랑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이 책에서 이 세 가지 이야기 속에서 그런 걸 던져줘요. 어떤 게 사랑일까 이런 거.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정말 사랑을 추구하는 걸까. 두 번째 그 랑, 제가 이 세 이야기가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데요. 이 랑제 공작 부인은 어, 이 사람의 자전적 이야기래요. 그 지금 이 작가가, 그러니까 이 작가가 이 그, 그당 그 십구 세기 초 이 어떤 후작 부인을 사랑했었거든요. 근데 이 후작 부인한테 자기 사랑이 거절당해요. 그래서 약간 보복적으로 쓴 작품이 이 랑제 공작 부인인데요. 어, 여기에, 여기서 좀 약간 후련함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우리가 우리는 뭐 요즘에 뭐 어떤 사랑에 거절당하거나 어떤 그랬을 때 뭐, 뭐 데이트 폭력도 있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은 작가라서 그런지 후련하게 <laughs> 자기의 그 거절당한 사랑에 보복을 한 그런 느낌도 좀 받았어요. 그 랑제 공작 부인은 사실상 그 구시대의 가치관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, 그 랑제 공작 부인을 사랑하는 그, 그 장군은 그 부르주아적인 그런 그, 그런 사람, 그러니까 욕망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. 그렇다면은 그래서 그 여기에서 숭고한 사랑, 정말 랑제 공작 부인이 원하는 건 오로지 숭고한 사랑이었고, 그 다음에 이 장군이 바랐던 거는 욕망이었을까? 그걸 이렇게 끌고 가면서 얼마나 재미있게 썼는지 그 앞부분만 이렇게 종교적 정치적 그런 큰 자기의 틀과 가치관을 썼는데요. 그 수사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좀 약간 지루하기는 하지만 그 긴 호흡을 참아내면요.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가 전개돼요. 이 이야기를 그냥 막 재미로만 봐야 될지 아니면은 그 자기네 기득권을 아, 끝까지 가지고 가려고 하려는 그 고집, 그리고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계, 그런 것들이 보여요. 어쨌거나 이 이야기 속에는 일단은 재미가 있어요. 그리고 그 세 번째 이야기, 세 번째 이야기는 그 동성애를 다룬 그런 이야기였다 그랬는데 그 시대가 그랬으니 그런, 그런 이야기가 많이 다뤄져서 그런지 조금이라도 더 엽기적으로 쓰고 더 강도가 있어야 그 어쨌거나 독자의 시-, 저기를 흥미를 끌었을 거니까 그 막장 드라마적인 거 그런 것까지 들어있어요. 근데 그런 거를 쓰면서도 이 사람의 그 수사력이 어찌나 그 수사력이 대단한지 그런 이야기 속에 우리가 거기 그대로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이야기가 사실상 페이지는 길거든요. 전체 세 개의 이야기를 하면 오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나? 그랬는데 진짜 빨려 들어가게 읽게 돼요. 이런 걸 읽으면서 그, 그러니까 이 사실주의가 대표하는 게 그 추구하는 게 좀 재미적인 거? 그런 게 있다는 거를 이렇게 딱 바로 이해가 갔어요. 자, 그럼 우리가 여기서는 자, 보통 이런 것도 생각이 들어요. 그 메멘토 모리, 메멘토 모리가 메, 메멘토 모리는 죽음을 기억하고 어떤 겸손하게 살아라 이런 거잖아요. 그 다음에 카르, 카르페 디엠은 즐겨라, 그러니 즐겨라 이런, 이런 식의 이야기. 그러니까 메멘토 모리를 좀씩 여기다 같이 넣어주고 그 다음에 그 황금눈의 여인에 가서는 그러니 즐겨라 하면서 카르페 디엠을 확 던져주는 그런 느낌 속으로 좀 빠져들었어요. 그리고 이 책을 계속 읽는 대신 저는 얼마나 책을 그 내용을 잘 부드럽게 잘 전개했는지 이 번역가의 힘이 진짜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 번역가가 마지막에 이 적어놓은 이 해설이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.
그 십구 세기 초의 파리를 아주 생생히 느꼈어요. 이걸 보면서. 그리고 저는 제가 읽었던 그 조지 오웰의 그 파리와 런던의 밑바닥 생활 그거 할 때도 그 파리의 민낯을 많이 들여다봤거든요. 이거 읽을 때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정말 이 책은 십구 세기 파리를 생생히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가장 대표적인 책이 아닌가 싶어요. 그리고 어떠한 주제도 끝까지 독자가 읽게 만드는 그 힘, 이 작가의 수사력, 이 작가의 그 인간극에는요, 이천오백 명의, 이천오백 명의 그 사람이 출연을 한대요. 근데 그 중에 지금 번역되어 있는 작품이 그렇게 많지가 않나 봐요. 전 이 번역가가 정말, 이 번역가가 정말 이 책을 부드럽게 그 어떠한 튀김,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이 그렇게 잘 번역해줘서 이게 발자크가, 발자크의 힘일까, 이 번역가의 힘일까, 그렇게 착각까지 했어요. 근데 이 작가도 이 번역 끄트머리에 보니까 이 번역을 하느라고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끙끙 앓았음을 고백한다 이렇게 썼더라고요. 이 책을 읽, 읽어보는 거는 저는 아주 재미와 그 다음에 작가의 수사력과 그리고 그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 사랑, 열정, 그리고 또한 그 기득권층들의 고집과 그 다음에 그걸 놓지 않으려고 하는 그 욕심, 이런 것들이 뒤범벅된 우리 바로 인간, 이게 십구 세기 초지만 지금 우리 사회도 이렇게 똑같이 이런 것들이 벌어지고 있다, 이런 생각을 깊이 했습니다. 예, 읽기는 살짝 어렵다고 봐야 돼요. 왜냐하면 그 초반부 들어가는 부분이 어렵게, 약간 어렵긴 해요. 그렇지만 일단 이야기가 들어가면은 훅훅 넘어가는 그런 책이에요. 그래서 그 호흡도 길고 수사력도 있고 그 다음에 재미까지 있는 그런 책을 읽고 싶다 하면 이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